힘든 연애하는 분들에게 언니가 해주고 싶은 말. 이 관계가 나한테 좋지 않고 스트레스를 주는데에도 여전히 감정이 남아있어서 괴로울 때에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. 이건 담배다. 이건 객관적으로 나한테 이익을 주지 못하는 걸 아는데 내가 그냥 도파민에 중독된 것뿐이다. 이렇게요. Meat sauce. 켄트 베리지라는 신경과학자는요, 도파민은 단순히 즐거움이 아니라 보상을 기대하는 욕구에서 나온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관계가 진짜 발전적이고 사랑이 넘쳐서가 아니라 나아지지 않을까? 좋을 때도 있었는데 하는 기대감 때문에 도파민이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. 근데 봐봐요. 눈 내린 산에 맨날 가는 한 길로만 다니면 그 발자국을 따라 눈이 녹으니까 다니기가 편해지니까 계속 거기로만 다니겠죠. 근데 그 길이 낭떠러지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러면 새로운 길을 가봐야죠. 눈도 쌓여있고 낯설더라도 얘는 총 사십 분 구워올게요. 저도 여러 길을 가봤는데요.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어요. 이건 가지 라자냐입니다. 과연 예쁘게 필 수 있을런지. 어.